우리가 지금 생각해 보니까 문안이 부족했었는지, 그렇지 않으면은 문안을 많이 했으니 더 많이 하자 이러시는지 저는 좀 이렇게 계산이 잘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하세요. 그래요. 문안 아주 좋은 말씀이죠. 그래요. 서로를 문안하자 이렇게. 근데 오늘 보니까 사랑받는 자에게 문안해라, 인정받는 자에게 문안해라, 목숨까지 내놓은 자에게 문안해라. 엄청 무서우시겠어요. 목숨을 내놓은 자에게 문안해라 하니 함부로 문안을 못 받겠구나 그러실 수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렇게 이쁜 일을 하자고 하나님이 알려주시니 너무너무 감사하시죠. 그래요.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말씀이지만 주 안에 오셔서 들으면 더 똑같은 말씀인데 은혜가 됩니다. 우리가 똑같이 말을 하는데 주 안에 오면은 똑같은 말이 은혜되게 들려요. 그렇지요? 말은 말인데 어딘가 모르게 은혜가 되게 들리고 또 사랑스럽게 들리고, 우리 고은찬 씨가 아침이면 꼭 이렇게 아주 저에게 문안 인사를 합니다. 저에게 문안 인사를 하는데, 어머니 오늘 또 승리하겠습니다. 지금 출근 중입니다. 이렇게 문안을 하죠. 아주 저는 너무 행복합니다. 아주 그 인사를 받을 때면 너무 행복한데 위에 주 안에서 들으니까 더 행복한 거예요. 믿어지니까, 아, 우리 아들이 오늘 승리하겠구나. 오늘 우리 아들이 좋은 일이 있겠구나. 이렇게 그 믿음이 생기니까 똑같이 어머니 저 출근합니다. 주 밖에 있을 때는 이렇게밖에 안 들리는데 주 안에서 그런 인사를 받으니까 너무 행복합니다. 그래요. 좋아요만 눌러줘도 행복하요만 눌러줘도 이렇게 이런 터치를 하신 분들 보면 왜 그 말 한마디가 왜 그렇게 행복한지, 주님 안에서는 이렇게 행복합니다. 그래요. 똑같이 주무시고 일어나서도 잘 주무셨어요. 이 말이 너무 진실하게 들리니까 이렇게 문안으로 들리고 행복하게 들릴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을 봤더니 21번이 기록됐다. 우리 목사님께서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요. 그러면 얼마나 많이 문안을 해야 되는지, 우리는 이제 새해에는 서로를 문안.
근데 문안이 아니고 자꾸 안 좋다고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오늘 하나님 말씀을 쭉 가다 보니까 교활한 말로 아첨하는 말로 실족 식는 일이 없게 이렇게 하셨거든요. 바울을 위해서 목숨까지 내놓는 자가 있는데 거기에서 반대 일을 하는 자는 교활한 일이다 이렇게 했어요. 잘 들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바울을 위해서 목숨까지 내놓은 자가 있는데 말을 기분 나쁘게 해서 성도에게 시험 들게 하는 것은 교활한 말이다. 이렇게 나는 교활한 말을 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오해하실까 봐 제가 잠깐 언급을 합니다. 그래요. 목숨까지 내놓는 사람이 있고 나무 엄마인데 내 엄마처럼 하신 분이 있었네. 아멘이시죠. 내 친엄마가 아닌데 나를 난 엄마처럼 해주신 분이 있으셔서 바울은 저분은 내 어머니니 문안하라. 할렐루야. 그래요. 우리는 우리 노아 어머니가 계시는데 날에 날마다 우리 어머니를 입이 닳도록 부릅니다. 우리가 어머니 어머니 엄마 엄마 이렇게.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내 어머니처럼 그분이 내게 해주셨다. 바울 선지자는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러는데 시험을 바울을 들게 했다면 우리는 잘못된 거예요. 우리는 어떤 사람을 어떻게 쓰임받을지 모릅니다. 그래요. 저것쯤이야 하고 내가 눈을 내렸다는데 그 사람이 언젠가 하나님이 들어서십니다. 바디매오라는 사람이 있어요. 날 때부터 소경이어서 미문에서 얻어먹고 있었던 바디매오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을 주님이 찾아가신 거예요. 그래서 그를 눈을 띄워줬어. 그랬더니 그가 보고 얼마나 행복했는지. 누가 너를 눈을 띄워주디야 그랬더니 저기 예수란 사람이 띄워줬어요 이렇게 했답니다. 사랑하는 우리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절대 누구를 내려보면 안 됩니다. 어떻게 쓰임 받을지를 몰라요. 그래서 우리 아는 목사님 어머니가 계셔. 그 어머니는 아들을 낳아놓고 갓난 애기 젖먹이면서 박 목사, 박 목사 그런 거예요. 애기를 젖먹이면서 박 목사 절대 반말도 안 하고. 그랬더니 그분이 훌륭한 목사님이 되신 거예요. 그냥 애기 밥 젖퍼먹어라. 안 그래. 얼마나 우리 목사님을 찾아다니시고 그냥 과자를 그냥 목걸이를 만들어 가서 걸어주시고 막 그런 어머니가 계셨어요.
근데 그분이 그렇게 목사님을 훌륭하게 세상에 나가시더라고요. 그러듯이 우리는 누구도 절대 그리고 애써서, 그럼 다 지금 바울을 도우신 분들이 많이 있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어려웠지만은 힘들게 도왔더라 그러셨잖아요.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 사람을 딱 업신여긴다는 거예요. 그것은 교활한 사람이다, 이렇게 성서에서 써놨습니다. 그러면 나를 분석을 하셔야 됩니다. 내가 목숨까지 내놓는 일을 하는지, 그러면 교활한 행동을 하는지 나를 잘 분석을 해서 둘로 나눠놓고 교활하면 절대 안 따라가야 돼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목숨을 내놓고 일을 하고 누군가는 그 사람을 못 넘어뜨려서, 예수님을 누구도 넘어뜨리지 못했어요. 가룟 유다가 팔았어도 예수님은 서셨고, 베드로가 세 번 부인했어도 예수님은 서셨고, 십자가에 못 박아서 무덤에다 묻어버렸어도 살아나셔. 예수님은 누구에게도 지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형제자매 여러분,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 우리는 누가 조금만 말하면 넘어져 버려. 나 저 사람이 나 뭐 이렇게 했지요? 뭐 이래. 나한테 뭐 C자를 쓰요. 이렇게. C자를 써도 상관없어. CBS 가버려 그냥. C자를 쓰든 O자를 쓰든 나의 내 믿음은 내가 있어야 돼. 아멘이시죠. 예, 바울처럼. 오늘 여기 다 바울 될 줄로 믿습니다. 김바울, 최바울, 이바울 다 바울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런 멋진 선지자들이 되자 이렇게 하셨으니 어느 누구 한 사람도 절대 나는 신발끈을 감당할 수 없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도록 이렇게 상대를 세우자고 우리가 배웠잖아요. 그리고 이제 우리는 여기서 정신을 바짝 차리고 내가 누군가를 시험에 들게 하는 것은 나는 교활한 사람이다. 여기다 써갖고 다니셔버려. 우리 형님 여기다 교활이라고 써갖고 다녀요. 나를 그냥 내가 교활한 짓을 했어야 이렇게. 이제 그거 안 쓰려면 안 해야 되겠죠. 우리는 이제 철저하게 우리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크게 공부했으니 이제 어때요? 하나님께 바로 쓰자. 우리의 순종함이 많은 사람에게 보여지게 이렇게 하실 거예요. 우리의 순종함이 많은 사람에게. 할렐루야. 아멘이에요. 우리 오집사는 그냥 우리 새로 오신 성도님 옆에 딱 앉아서 같이 찬양 드리고 아멘이시죠. 믿은 지가 1년도 못 됐는데 지금 아주 완전히. 그래서 한 사람도 실족을 안 시키려고 애를 써. 그것이 목숨까지 내놓은 신앙이다 그러셨어요. 아멘이시죠. 목숨까지 내놓은 신앙이다. 어떻게? 누군가를 세우려고 애를 쓰며 나보다 못났어도 상관없고 잘났어도 상관없고 주님이 들어 쓰실 때 어떻게 쓰실지 모르니까. 그러지 않으신가요? 아기 손에 보리떡 5개가 5,000명을 먹이고도 12바구니 남았더라 이랬습니다. 그 말은 애기 손에 그 보리떡 5개도 큰일 한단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 절대 누구를 보리떡이라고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아, 저 별것도 아닌 것이 기도한다고 시끄러죽고. 오늘 우리는 찬양을 많이 드렸습니다. 그래요. 내가 어제 어떤 목사님 영상을 들어서 내가 어제 은혜를 받았어요. 그 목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우리는 찬양을 드리는데 찬양이 노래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기도입니다. 곡조 있는 기도. 이 기도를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고 기도같이 안 살고 딴 세상에 살면은 그것은 이중인격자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긴 설교 중에 거가 내 가슴에 꽉 찔렀어 나는. 그래서 너무 행복했어요. 우리가 찬양을 드렸어요. 찬양을 드리는데 기도를 드렸어 그렇게. 근데 그래 찬양을 드려놓고 딱 노래하고 반대로 사네. 부름받아 나서니 뭐 어디다 어디든지 가오리다 금방 했는데 안 가. 저 여자는 파란 옷 싫어. 저 여자는 빨간 옷 싫어. 어디든지 간다니까 차 타고 어디 가라는 게 아니에요. 백성을 누구를 만나든지. 소돔 같은 거리라도 하니까 뭐 소돔 같은 거리 어디 뭐 소금이는 넘어가란 말이 아니라고. 깔깔에도 맞춰줘라. 꼭 소돔같이 생겨서 어디로 바나 짜갖고 너무 짜서 못 먹겠어. 지금 동지 죽어서 나는데 누구는 짜다 갈랑가도 모르고 누구는 싱겁다 갈랑가도 모르는데 너무 맛있은 게 만나게 잡어야지 말만 해봐 알아서. 그래요. 그게 우리는 어떻게 소돔 같은 거리라도 사랑하고 가려면 그 우리 소돔을 사랑하고 가서 물 위가 떠 있으라는 게 아니라고. 어떻게 소돔 같아도 짜도 저 입맛 다시 놔두고 그냥 짭짤하게 놔두고.
저는요, 소돔 같은 거리랑 하니까요, 그 노래 부르면서요, 막 높은 산을 막 생각했어요. 그랬는데 그것이 아니시더라고. 그냥 좀 깔깔해도 마치라는 거예요. 이게 사랑하라 그 말이죠. 아멘이세요. 바울이라고 다 좋기만 않아요. 바울이 얼마나 고약한 사람이어서 그냥 막 예수 잘못 전한다고 막 죽여불고 그러잖아요. 그런 사람이 얼마나 잘해줘서 그렇게 존경했겠어요? 우리 목사님 조금 안 이뻐도 막 사랑 좀 해보시오. 내년부터는 사랑해봐 뭔 일이 생긴지. 남녀간의 이성으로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주의 종으로 사랑하고 목숨까지 한번 내놔보세요. 무슨 일이 생기고 내년 이맘때 어떤 결산이 내게 닿는지 한번 해보세요. 해보시면은 아, 바울이 쓸데없는 짓거리 했구나 안 하셔. 이렇게 하고 봤더니 이런 큰 소득이 올라왔구나. 아멘이시죠. 그래서 우리는 서로 사랑하자, 문안하자. 그러니 너무 감사하시죠. 몇 번이었어요? 우리 임집사. 몇 번 나왔다. 예, 그러지. 똑순이라 아실 줄 알았어. 그래, 우리는 21번 우리 하나님께 이제 숫자를 받았어. 그러면은 1년 12달인데 21번 하나 모자란 2년. 그런가요? 아니구만. 3개 모자란가요? 우리 2년 동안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문안을 해야 돼. 아멘이죠. 2년 문안하면 어떻게 될까요? 완전히 나는 행복한 사람이 돼 있어요. 우리 절대 이제 이거 오늘 약속합니다. 지금까지도 하셨지만 꼭 문안하는 아내에게도 남편에게도 형제에게도 누구에게도 좋은 말을 하자 이런 말이죠. 좋은 말 안 하면 뭐든 것이다고 또 교활이다. 그래서 좋은 말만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너무 좋겠습니다.